단순한 사실 한 가지만 깨달으면 인생의 폭이 훨씬 넓어질 수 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일상이라고 부르는 건 모두 우리보다 별로 똑똑할 것 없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사실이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된 사람들, 이른바 월드 클래스에 오른 사람들. 책 타이탄의 도구들은 이들을 거인이라는 뜻으로 타이탄이라고 불렀어요. 타이탄은 평범한 사람과 무엇이 다를까요? 여러분이 타이탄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무엇을 물어보고 싶으세요? 저자 팀 페리스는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200명을 만나 인터뷰하고 책 한 권으로 정리했습니다. 책에는 타이탄들의 성공 전략이 61가지나 나와요. 그 성공 전략들을 관통하는 공통점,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의 특징 4가지를 찾았어요. 이 4가지 특징을 듣는 동안 여러분 내면의 가능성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이건 타고난 천재나 말도 안 되는 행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1등을 이긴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아침 습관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팀 페리스는 타이탄을 만날 때마다 물었어요. 타이탄들은 하나같이 자신만의 아침 습관이 있었어요. 하루 1060분이 그 하루를 결정한다고 했죠. 그럼 아침에 무엇을 하냐면요. 먼저 잠자리를 정리하고 10분에서 20분 정도 명상을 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몸을 깨운 다음 차를 마시며 아침 일기를 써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지만 평소보다 1시간은 일찍 일어나야 여유가 생기겠어요. 이 아침 습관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잠자리 정리는 2, 3분 만에 이룰 수 있는 성공이에요. 작은 성취감이 자존감으로 이어지고 하루 동안 다른 일들도 해낼 용기가 생깁니다. 타이탄들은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인다고 해요. 이리저리 흩어진 관심을 온전히 집중시켜 자신의 생각을 관찰하는 게 핵심이에요. 간단한 동작이라도 몸을 움직이면 잠을 깨우고 몸에 좋은 차로 정신도 깨우고 나면 하루를 시작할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 활기찬 기분으로 일기를 씁니다. 밤에 일기를 쓰면 아시겠지만 후회와 반성의 문장이 대부분이에요. 아침 일기는 다르죠. 하루를 선물처럼 맞이하는 감사와 기대로 채울 수 있어요. 타이탄이라도 이 모든 걸 다 하는 날은 1년 중에 30%에 불과합니다. 단 이 중 한 가지라도 꼭 한다고 해요. 하기 쉬운 것부터 꾸준히 실천해 본다면 어느덧 습관으로 자리를 잡을 거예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실패에서 배웁니다. 실패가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어떤 일에 주저하고 미루는 이유는 실패하고 싶지 않아서잖아요. 근데 실패를 피하다가 성공도 피하게 되는 거죠. 페이팔의 창업자이자 투자자로 억만장자가 된 피터 틸은 말합니다. 인생을 걸고 뭔가 해보겠다는 목표가 있을 때 지금 당장 무모하게 시작해서는 절대 안 되지. 10년이나 걸릴 거창한 계획이니까 신중하게 시작해야 해. 라고 말하는 건 변명이다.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평범한 사람의 머릿속을 들여다보듯 말하고 있네요. 타이탄들은 실패는 오래가지 않는다고 믿어요. 완전히 실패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동네에 카페를 하나 열었어요. 근데 장사가 잘 되지 않아서 문을 닫게 된 거예요. 그럼 카페에 실패한 이유를 찾겠죠. 상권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다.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이다. 메뉴를 개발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다. 투자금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등 실패한 이유가 10가지도 넘게 떠오를 거예요. 그때 결정적인 원인 한 가지를 찾으면 안 돼요. 왜냐면 다음번에도 그 다음번에도 그 한 가지 때문에 실패하니까요. 마치 도박장에서 그때 운만 좀 따랐더라면 하고 돈을 계속 잃는 것처럼요. 그 모든 이유 때문에 실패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실패에서 배울 수 있어요. 타이탄들은 완전한 실패를 인정하고 백지 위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나중에 돌아보면 실패가 아니라 자신에게 꼭 필요한 중요한 발전의 순간이었음을 깨닫는다고 해요. 지금 철저하게 실패했다는 생각이 든다면 성공으로 가는 터닝 포인트를 맞고 있는 거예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중요한 일에 집중합니다. 요즘은 너도 나도 집중력 부족을 호소하죠. 특히 스마트폰은 대표적인 집중력 도둑입니다. 앞서 소개한 대로 타이탄들이 아침 습관을 지키는 이유 중 하나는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예요. 고도로 집중해야 할 때 듣는 음악이 따로 있을 정도로 타이탄들은 집중력 향상에 관심이 많습니다. 많은 일을 숙제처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일에 공격적으로 집중해야 탁월한 성과를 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정신력이 강한 사람이라도 온종일 100% 전력 질주할 수는 없어요. 타이탄들은 두세 시간을 한 가지에 집중하면 그날 꼭 한 가지의 성과는 남길 수 있다고 말해요. 성과를 내는 날이 그렇지 못한 날보다 많을 때 성공이 이루어지는 거죠. 1995년 스티브 잡스가 애플에서 쫓겨나 넥스트라는 스타트업을 설립했을 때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순한 사실 한 가지만 깨달으면 인생의 폭이 훨씬 넓어질 수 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일상이라고 부르는 건 모두 우리보다 별로 똑똑할 것 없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사실이다. 타이탄이라고 해서 매일 성공적인 하루를 보내진 않아요. 생각보다 뛰어난 사람들도 아니죠. 꿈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우리는 생각보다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세상을 너무 과대평가하지도 자신을 과소평가하지도 않을 때 오로지 자신의 목표에 집중할 수 있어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사라지지 않고 버팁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영화배우가 되기 위해 헐리우드에 발을 들였을 때 아무도 그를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당시는 더스틴 호프먼이나 알파치노 같은 날렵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가진 배우들이 인기였거든요. 키 188cm, 몸무게 110kg의 아놀드는 오디션 볼 기회조차 가질 수 없었죠. 아놀드는 자신의 특별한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어요. 남들이 유행하는 스타일과 다이어트로 노력할 때 아놀드는 따라하지 않았어요. 제작자들 눈에 잘 띄는 곳에 머물면서 팝콘이나 먹는 게 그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죠.
지적인 꽃미남 배우의 시대가 저물 즈음 아널드는 트윈스라는 코미디 영화에서 배역을 맡았어요. 아널드 슈워제네거가 말합니다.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 사라지지 마라. 그들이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볼 때까지 기다려라. 퇴장만 하지 않으면 반드시 누군가가 나를 기어이 본다. 결국 버티는 자가 이깁니다. 당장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내가 관두지 않는 한 기회는 옵니다. 대신 눈에 잘 띄는 곳에 서 있어야겠죠? 마침내 부와 성공의 기회가 찾아올 때까지 꿋꿋하게 버틸 수 있도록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북그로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